안녕하세요. 오늘은 허벅지 근육 중에 하나인 내측 광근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내측 광근이란 우리 허벅지 앞쪽 부분에 부착되어 있는 근육인데요. 이 무릎 바로 위쪽에 부착되어 있어서 마치 물방울 모양처럼 생겼다고 해서 또 다른 흔한 말로 물방울 근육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물방울 근육을 조금 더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배워보실 거예요. 자, 우리 내측 광근 생소하시죠? 그냥 단순히 허벅지 근육만 알고 있었는데 내측 광근은 어떤 기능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내측 광근은 무릎을 필 때 조금 더 펴주는 신전 기능을 해주는 근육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걸어 다닐 때 무릎을 접고 펴낼 때 이 내측 광근을 쓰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갑자기 걷다가 다리를 삐끗한다거나 또는 우리가 걷다가 다리가 저릿한다거나 라고 했을 때는 이 내측광근이라는 근육을 의심해 보실 수 있어요. 아무래도 우리가 무릎이 조금 더 탄탄해야 오랫동안 바르게 걷고 건강한 다리 라인을 유지하실 수 있는데 이 내측광근이 조금 더 약화가 되다 보면 무릎의 통증까지 유발되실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내측광근을 조금 더 목적을 두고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배워보실게요. 제목은 그대로 쉽게 엄지척이라고 지어봤고요. 엄지발가락을 최대한 치켜 세워서 손가락처럼 올려주듯이 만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렇게 내측광근을 조금 더 강화해주는 동작 한번 배워보실게요. 매트에 누우신 상태에서 옆으로 누운 자세의 정렬, 사이드 정렬을 한 번 더 짚고 다음 동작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먼저 오른손은 팔베개를 하시고 매트 위에 누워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위쪽에 있는 어깨는 긴장을 풀어주시고 위쪽에 있는 손바닥은 내 명치 앞에다가 지그시 매트를 누르실 거세요. 자, 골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편하게 눕게 되시면 골반이 이렇게 올라가시면서 허리가 바닥에 닿으실 거예요. 허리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살짝 골반을 끌어내려 주실 거예요. 골반을 끌어내린다라는 거는 위에 있는 다리가 조금 더 밑으로 길어지게끔 뻗어내시면 자연스럽게 내려오실 거예요. 자, 이 정렬을 맞추시고 두 다리의 길이가 맞는지 한 번씩 체크해 주실 거예요. 자, 우리 이 상태에서요. 오늘은 위에 있는 다리를 무릎을 세워서 발바닥을 매트에 세워보실 거예요. 요런 식으로. 자, 이 동작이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우리 그래서 위에 지탱하고 있는 손을 내 발목을 잡으실 거예요. 발목을 잡아서 조금 더 가까이 가지고 올 수 있게끔 만들어 볼게요. 자, 조금 더 손으로 발목을 잡으니까 안정감이 느껴지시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밑에 뻗은 다리, 아래쪽에 뻗은 다리는 그대로 올리시는 게 아니라 무릎을 살짝 천장 방향으로 내회전하실 거예요. 안쪽으로 회전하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무릎이 천장을 바라본다고 생각하실 건데요. 자, 우리 쉽게 엄지발가락을 천장으로 들어 올린다고 생각하시면서 천장 방향으로 다리를 전체적으로 들어 올릴 거예요. 자, 우리 호흡과 같이 동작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 우리 함께 따라해 보실게요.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엄지발가락을 천장으로 후 치켜 올리실 거예요. 이때 무릎 바로 위쪽에 있는 내측광근이 탄탄하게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제자리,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후 뱉으시면서 발이 조금 더 천장 쪽으로 회전되도록 계속 유지해 보실게요. 둘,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후 밀어 올리실 거세요. 엄지발가락으로 최고라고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서 계속해서 천장 쪽으로 쭉 올려보실게요. 마시고, 자, 우리 두 번 더 보여드릴게요. 내쉬고 후 뱉으시면서 천천히 올리셨을 때 이제 슬슬 앞쪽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거 느껴지시죠? 마지막 한 번만 더 갈게요. 마시고 내쉬며 후 뱉으실 때 그대로 유지합니다. 엄지발가락을 쭉 올려주실 거예요. 천천히 제자리로 도착하실 거예요. 자, 내측광근 강화 운동은 이런 식으로 엄지발가락을 최대한 천장 쪽으로 올려주는 노하우가 있는데요. 그냥 올렸을 때랑 엄지발가락을 위로 회전시키고 올렸을 때랑 차이점이 크실 거예요. 엄지발가락을 회전시키면서 올리면 우리가 목적을 두었던 무릎 바로 위에 있는 물방울 모양의 근육, 내측광근을 강화시키는데 조금 더 초점을 맞추실 수 있으세요. 때문에 우리 이렇게 동작을 진행할 건데 단순히 마시고 내쉬는 동작으로만 하게 되시면 내측광근을 강화하는 데는 조금 더 약할 수 있어요. 때문에 우리 전 시간에도 한번 알려드렸었는데 두 번 마시고 두 번 뱉는 호흡을 반복하시면서 조금 더 리드미컬하게 한번 동작을 함께 따라해 보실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도 함께 매트에 누워주시고 오른손을 팔베개 하신 상태에서 정렬 잡고 위에 있는 다리의 발목을 손으로 꽉 잡아서 안정감 있게 맞춰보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숨 크게 들이마실 때 발목을 회전하세요. 자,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다리를 들어 올려 보실게요. 후 뱉으시면서 최대한 올리실 수 있는 만큼 올리실 거예요. 골반은 무너지지 않도록 고정하시고 여기서 두 번 마시고 두 번 내쉬어 볼게요. 시작! 올리고 올리고 두 번 올리고 두 번 올리고 마시고 마시고 후, 후, 내쉬고 내쉬고 후, 후, 마시고 두 번, 내쉬고 두 번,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한 번 유지. 버티실게요. 발목 더 회전하시면서 엄지발가락 쭉 끌어올리시고 마시면서 제자리로 도착. 자, 우리 전 시간에 배우셨던 안쪽 허벅지 들어 올리는 거 기억나시나요? 그 동작을 했을 땐 정말 안쪽 허벅지를 조금 쓰는 거에 집중이 되셨다면 오늘은 무릎 바로 위쪽에 부착되어 있는 내측 광근을 사용하는 게 조금 더 집중이 되실 거예요. 게다가 더불어서 호흡까지 마시고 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조금 더 리드미컬하게 계속해서 바운스를 하게 되다 보니까 여기가 내측 광근이구나 하는 거를 잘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 호흡을 계속 반복하시면서 함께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부터 우리 한 번만 더 진행해 보시고 그 다음 저희가 뒷모습은 어떤 자세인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먼저 이 앞 자세에서, 앞모습 자세에서 리드미컬하게 마시고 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호흡하실 거예요. 마시고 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호흡을 하실 때 뱉는 게 아니라 약간 스타카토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기를 마시고 마시고 뱉어줄 때도 뱉고 뱉고 약간 강하게 뱉어주시면 조금 더 복부가 탄탄해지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자, 지금부터 동작과 호흡을 함께 진행해 보실게요. 자, 우리 마시고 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호흡을 함께 조금 더 절도 있게 따라하시면서 동작 함께 진행해 보실게요. 먼저 바로 마시고 마시고가 아니라 한번 호흡 고르고 동작 진행하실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리를 올려보실게요. 좋아요. 자, 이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조금만 더 천장으로 올려주시고 마시고 마시고 내쉬고 내쉬고 가실게요. 시작! 마시고 마시고 둘, 셋 조이세요. 셋, 둘, 넷, 둘. 마지막 한번 유지. 버티시면서 엄지발가락 최대한 위로 유지. 마시면서 제자리로 내려놓습니다. 좋아요. 잘하셨어요. 자, 요렇게 해보시니까 정말 내측광근 여기요 라는 느낌 받으셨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우리 뒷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반대로 누워서 동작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 있는 다리를 직각으로 세워주실 거세요. 위에 있는 다리 직각, 위에 있는 손으로 내 발목을 잡으실 거예요. 자, 그 상태에서 골반이 너무 올라가지 않도록 골반 살짝 끌어내리고, 자, 숨 크게 들이마시고 무릎이 정면을 보고 있죠. 내쉴 때 무릎을 돌려요. 후, 그렇죠. 자, 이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천장으로 올려줄 거예요. 그렇죠. 시작. 후, 올렸어요. 자, 여기서 마시고 내쉬며 한 번 더 유지, 후, 엄지발가락 조금 더 올려볼게요. 자, 그러면 마마네네 호흡 가볼게요. 시작! 마시고 마시고 후, 후. 두 번. 조이고 조이고 여기 후, 후. 세 번. 마지막 한 번 유지. 엄지발가락이 최대한 올라간다 생각하시면 유지. 마시면서 제자리로 도착하실게요. 잘하셨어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안쪽 허벅지를 조금 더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인데요. 그 안쪽 허벅지 중에서도 앞쪽에 있는 내측 광근이라는 근육을 조금 더 사용해 보실 수 있겠어요. 자, 우리 이제 동작 마무리 해 보실게요. 옆으로 누우신 상태에서 오른손은 팔베개를 해주실 거예요. 자, 우리 왼손은 앞에 잠시만 올려놓으실게요. 자, 위에 있는 다리를 기역자로 앞으로 발바닥을 지탱하셔서 세워주세요. 자, 위에 있던 왼손으로 내 발목을 잡으셔서 조금 더 안정감 있게 자세를 취해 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밑에 있는 다리를 길게 뻗으실 거예요. 자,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발목을 회전하셔서 엄지발가락이 천장 방향으로 올리실 거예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엄지발가락을 천장으로 올려보실게요. 무릎 위쪽에 자극이 들어오실 거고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제자리, 내쉬는 호흡에 한 번 더 후 뱉으시면서 앞쪽 허벅지에 힘이 들어오는 걸 느끼실 거예요. 둘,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후 뱉으시면서 엄지발가락이 최고로 올라가실 수 있도록 천장 쪽으로 올려주실게요. 마시고 마지막 내쉬는 숨에 천천히 후 올려보실게요. 자, 그 상태에서 우리 펄스 호흡 해볼 거예요. 두 번 마시고 두 번 내쉬어볼게요. 시작! 올리고 올리고 두 번, 세 번, 네 번, 유지. 최대한 올려서 앞쪽 허벅지 수축하시고 마시면서 제자리 내려놓으시고 발목 다시 돌려주실게요. 오케이, 휴식합니다. 자, 우리 몸 중에서도 허벅지가 단순히 하나의 근육이 아니라 조각조각 나눠져서 각각의 다양한 기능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무릎을 피는 데 도움을 주는 내측 광근이라는 근육을 강화시켜 보셨어요. 어떠셨어요? 조금 더 내가 근육을 새롭게 하나 더 알게 된 느낌이실 거예요. 자, 우리 무릎 관절이 조금 더 다치거나 골다공증 때문에 무너지는 게 조심스러우실 텐데요. 이 내측광근 운동을 하셔서 미리 무릎에 부상 없도록 조금 더 예방하실 수 있는 운동으로 계속해서 반복해 보실게요. 충분히 복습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다음 수업 때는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대표적으로 골반 교정을 할 수 있는 동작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